예, 오늘 우리가 들은 이 루카복음은 구원과 멸망이라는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힘쓰라고 하시면서 복음 끝부분에 지금은 꼴찌지만 첫째가 되는 이들, 어, 첫째지만 꼴찌가 되는 이들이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또 아브라함의 많은 후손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고 울며 이를 가는 동안에 세상 여러 곳에서 온 다른 사람들이 하느님 나라의 잔치상에 자리 잡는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복음을 통해서 어, 형제 자매님들과 두 가지, 여기에서 얘기하는 좁은 문 그리고 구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 이십사 절에 좁은 문이라는 낱말이 나오는데 어, 루카복음 말고 마태오복음 칠 장에도 어, 오늘 복음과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길도 널찍하여 그리로 들어가는 자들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얼마나 좁고 또 그 길은 얼마나 비좁은지 그리로 찾아드는 이들이 적다라고 마태오복음 칠 장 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좁은 문이라는 어, 낱말은 보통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 특히 그 뭐라고 그럴까요? 경쟁 사회를 표현할 때 뭐 응시하는 사람들, 뭐 수험생은 많은데 뭐 거기에 이렇게 합격하는 사람들은 적다든지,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치열한 경쟁 사회를 표현할 때 어, 이 좁은 문이라는 낱말이 많이 사용됩니다. 뭐 경쟁을 뚫었다라는 그런 표현도 사용하지만 좁은 문을 통과했다 이렇게 표현할 때도 있죠. 그만큼 무언가를 어, 통과하고 성취하기 위해서는 치열하게 열심히 노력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그 경쟁에서 어, 통과되거나 목표를 이룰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의 목표를 구원이라고 한다면 좁은 문을 통과하기 위한 것, 그러니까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한 것도 그만큼 우리가 신앙 안에서 어, 열심히 성실하게 하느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좁은 문이라는 것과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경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 사람들이 똑같은 그런 출발선 기준에서 경쟁을 시작하게 되면은 뭐 그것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지만 어쩌면은 그만큼 또 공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 바꿔 이야기하면 신앙생활을 뭐 오래 했다든지 뭐 어떤 직책을 갖고 있다든지 저처럼 성직자나 수도자라고 해서 그런 사람들이 하느님 나라에 먼저 들어간다는 것이 아니라 이 하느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 구원에는 어떤 특권이 없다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하느님 앞에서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누구라도 우리가 다 똑같은 하느님의 피조물, 한 사람일 뿐이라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그런 좁은 문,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한 그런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땀 흘리고 수고하고 신앙 안에서 노력했던 사람들만이 그러한 영광을 누릴 수 있다는 것으로 오늘 복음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하겠습니다. 사실 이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 생각이나 우리 판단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느님 뜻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느님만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선물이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뭐 살아가면서 또 신앙생활 하면서 늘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게 되고 또 뭐 고통이나 걱정이나 어떤 불안으로 우리도 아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만 그칠 것이 아니라 그러한 과정 안에서도 하느님의 뜻을 찾고 또 그러할 때에 더욱 하느님께 의지하게 될 때 우리가 그러한 구원이라는 선물을 나중에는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좁은 문, 과연 우리는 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떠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인지, 또 늘 내 뜻보다는 하느님 뜻을 찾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한 주간 이렇게 돌아볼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면 좋겠습니다.